예, 오늘은 방금 읽으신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어, 온전해질 준비 됐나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온전해질 준비가 됐나요? 입니다. 어, 야고보서의 저자는, 저자는 세베대의 아들 사도 야고보가 아닌 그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어, 사도 야고보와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를 장로 야고보, 야고보 장로라고 부르죠. 근데 어떤 책에는 그냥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도 사도라고 칭하는 분도 있긴 합니다. 근데 뭐 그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사도 야고보, 장로 야고보, 야고보 장로 이렇게 대체적으로 구분을 짓습니다. 야고보 장로는 그 예수님의 동생이지만 예수님 생전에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안 믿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복음 증거자가 됩니다. 야고보 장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가장 가까이서 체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잖아요. 가족이니까. 예. 어, 사도들은 예수님과 삼 년 동안 함께 했죠. 물론 이제 같은 동네에 살아서 그 전부터 알았겠지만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 곁에 있었던 것은 한 삼 년 정도입니다. 하지만 야고보 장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함께 했다고 봐도 무방하죠. 예. 형제니까. 바로 옆에서 말씀하시고 그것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야고보 장로는 믿음의 실천을 누구보다도 강조하였습니다. 야고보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까지 말을 했죠. 우리가 그 다음 본문에서 또 나눌 텐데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영혼이 없는 육체와 같다라는 거죠. 죽었다는 얘기죠. 이는 얼핏 들으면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한 사도 바울의 그 교리와 정면으로 대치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야고보는 그 행함이 믿음의 결과라고 봤습니다. 믿음의 결과이고 열매라는 거죠. 즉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믿음의 행함이 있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사람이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의롭게 되는지를 말했죠. 이신칭의 아닙니까? 그것을 설명한 것이라면 야고보 장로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 믿음으로 이제 의롭게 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즉 칭의의 결과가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가, 그것은 믿음의 행위가 어떠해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앞으로 야고보서를 나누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아, 야고보 장로는 그 베드로와 함께 초대교회를 이끌어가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야고보 장로는 스데반의 순교한 뒤에 일어났던 그 교회의 박해를 피해서 전 세계를 흩어져 있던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문안하며 자신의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죠. 본문 일 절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저는 개인적으로 야고보 장로의 이 첫인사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야고보 장로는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개신교에서는 동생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캐톨릭에서는 그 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마리아가 동정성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다면 이복 형제가 되는 거겠죠. 캐톨릭의 주장, 주장에 의하면은 요셉이 그 나이가 많으니까 첫 번째 결혼을 했다가 자식을 낳고 부인과 뭐 사별을 했던 거 어떻게 헤어졌는데 두 번째 부인으로 마리아를 맞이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야고보의 동생으로 예수님이 태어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캐톨릭의 주장입니다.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죠. 뭐 어느 것이 맞든지 간에 어쨌든 형제입니다. 형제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혈연이라는 것은 참 중요한 관계지 않습니까? 그래서 혈연으로 인해 각종 특혜가 주어지는 경우가 허다하죠. 오늘날에도 힘 있는 자와 돈 있는 자의 가족들은 자연스레 엄청난 혜택을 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지나쳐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죠. 계속. 그럼에도 그 사람들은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죠. <laughs> 어떤 사람은 페이스북에 그렇게 썼잖아요. 어, 너네 부모를 욕해라. 잘난 부모 만났어야지. 뭐 이렇게 그때 썼더라고요. 예, 최순실 딸이. 예. 부당한 혜택을 누리면서도 너무 뻔뻔하고 너무 당당합니다. 아, 참나 뭐 이런 사람들. 예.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왜 그럴까요? 부당한 혜택들이 드러나고 밝혀져도 바뀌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아무리 잘못을 저질러도 그 사람들에게 벌을 주지 않습니다. 누구는 학력 위조 때문에 실형을 사는데 권력자의 측근은 자기 입으로 학력 위조와 경력 위조를 고백했잖아요. 나 이렇게 했습니다. 좀 예? 드러나고 싶어서 돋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지가 고백했는데도 조사받기는커녕 예. 국민들을 속이고 명품 쇼핑하고 다른 거 막 그러잖아요. 아무런 면허 없어요. 일반적인 사람이 여러분 반복적으로 죄를 저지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회를 어지럽힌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사회적으로 완전히 격리시키려고 했을 거예요. 뭐 법적으로 안 된다 하더라도 사회 여론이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가 조작, 사기 등 각종 범죄가 밝혀졌거나 정황이 보내도 조사를 제대로 하지도 않다가 재판 질질 끌다가 어쩔 수 없이 재판하고는 아주 가벼운, 예. 죄를 저지른 거에 아주 가벼운 한 일 년 정도 그렇게만 실형을 사는 겁니다. 그것도 과하다고 막 불평불만하고 막 하나님 찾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너무나 슬프고 짜증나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아, 정말 짜증나는 현실입니다. 빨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지. 이거 지금 예. <laughs> 반드시 없어져야 할 적폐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예, 이런 것들은. 아무튼 현대와 마찬가지로 야고보 당시에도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야고보 장로는 자신이 예수님의 직계 가족임을 부각시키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제로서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자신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종일 뿐이라는 거죠. 물론 당시 야고보 장로의 인지도는 굳이 자신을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밝히지 않아도 될 정도임은 분명합니다. 뭐 그렇겠죠. <laughs> 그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이 말씀을 통해 야고보 장로가 언제나 얼마나 겸손하려고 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개인적인 생각으로 야고보 장로에게도 베드로나 바울처럼 그가 겸손할 수밖에 없도록 만든 사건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베드로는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 모른다고 맹세하며 부인했었잖아요. 그런 베드로의 아픈 과거가 그를 주님 앞에서 그 누구보다 겸손하고 열심인 사도가 되게 했던 것이라는 거죠. 바울은 도끼를 품고 그리스도인을 핍박했고 그것도 모자라 다메섹으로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려고 했던 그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바울은 사역 내내 자신에 대해 예수님께서 세우신 사도다라고 변명을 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런 바울의 어두운 과거 행적은 그를 더욱 낮고 작은 자로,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이끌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의 주인공 야고보 장로도 그런 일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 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야고보 장로입니다. 주님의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다른 형제들과 더불어 예수님의 행보를 말리려고 했었죠. 예수님께서 한창 사역에 피치를 올리고 있던 그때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비난했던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 장로는 이러한 과거 이력 때문에 주님 앞에서 겸손하고 낮아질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본다는 거죠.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몰랐을 때는 몰랐는데 알고 나니까 얼마나 자신의 행동이 참 창피하고 주님 앞에서 부끄러웠겠습니까? 그러니 겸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뭐 어쨌든 야고보 장로는 겸손한 마음, 겸손한 자세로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밝히며 세계로 흩어진 주님의 사람들에게 문안하며 당부합니다. 야고보 장로는 이 서신의 서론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험과 인내 그리고 온전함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먼저 그는 시험을 이야기하며 시험 당할 때 그것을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시험을 당했는데 그것을 기쁘게 여기라는 말, 우리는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나한테 시험이 왔는데 기뻐하라고? 본문에서의 시험은 테스트가 아닙니다, 여러분. 테스트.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학교에서도 지금 얘가 공부에 얼마나 잘 진전이 됐는지 시험, 테스트로 평가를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의 시험에 해당되는 그 헬라어는 페라, 페이라스, 페이라스모이스, 죄송합니다. 페이라스모이스라는 그 단어입니다. 이것은 내부로부터 오는 사람의 생각, 즉 유혹, 영어로는 temptation이죠. 예, 그런 그 자기 생각 유혹이 아닙니다. Temptation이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Temptation 아니고 자기 갈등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도 아니고 내, 내, 내가 내적으로 겪는 갈등도 아니라는 겁니다. 본문의 시험은 외부에서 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외부에서 오는 시련입니다. 시련, 여러분. 시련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교회에 뭐가 가해졌나요? 박해가 가해졌잖아요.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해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강제로 흩어졌잖아요. 하지만 박해를 피해 흩어졌지만 그 박해가 끝난 건 아니었죠. 바울처럼 쫓아와서 괴롭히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언제 어디서 어떤 고난과 시련을 감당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매맞고 죽임 당해, 당함을 감수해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그들을 향해 야고보 장로는 지금 그 사실을 기쁘게 여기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외부, 외부에서부터 오는 고난, 외부에서부터 오는 핍박, 외부에서 오는 그런 고통들, 그 속에서 기뻐하라는 거죠. 온전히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치의 불만도 없이, 조금의 근심과 걱정 없이 순전하게 기쁨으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일반적인 가치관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고난과 죽음 앞이, 죽음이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단 말입니까? 평안해라, 안정을 찾으라, 이 정도는 말할 수 있겠죠. 그죠? 야, 네가 고통받지만 네 마음을 진정시켜야 돼, 안정을 찾아야 돼. 이거는 이해가 되죠. 그런데 기뻐하라는 너무 오버 아닌가요? 너무 많이 나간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다면 야고보 장로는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시험 당하는 성도들에게 왜 기뻐하라고 했다는 겁니까? 고난받는 이들이 공감하기 힘든 이 말의 근거가 무엇일까요? 야고보는 본문 삼 절 말씀을 통해 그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본문 삼 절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이 말은 말 그대로 예수님 때문에, 믿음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당하게 되는 그 시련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시련이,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그 시련이 기쁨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 시련으로 말미암아 인내가 만들어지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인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인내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시련 때문에 네가 인내함으로 인내가 만들어지는데 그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더 나가지 않습니까? 인내는 뭔데요? 그 인내가 뭐길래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단 말입니까? 본문의 시련은 헬라어로 도키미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과적인 의미로 시험하여져서, 시험하여서 인정된 것, 그러니까 결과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시험하여 인정되, 인정되진 것. 그래서 이 부분을 믿음의 연단으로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는 불가마에서 잘 정제된 금과 같이 믿음으로 인한 시련을 통해 인정되는 그 결과물이 바로 인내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시련을 통해 인정되는 결과물, 시련을 통해 낳게 된 결과물, 그것이 바로 인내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죠. 시련을 통해서 그 시련을 잘 견디면 인내라는 믿음의 결과물이 생겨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물인 인내가 인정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시련이 있을 때 그 시련을 이겨낼 때 믿음으로 인정되는 인내가 만들어진다라는 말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시련은 기쁜 일이라는 거죠. 내가 믿음의 시련을 인내함으로 참된 믿음이라고 인정된다는 겁니다. 내가 믿음 때문에 외부에서 시련을 겪었을 때 그 인내함으로 참으면 그것이 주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의 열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바울은 야고보와 다르게 로마서에서 인내를 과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피피티는 준비 못했는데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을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과정이죠. 과정으로 놓고 있어요. 야고보는 결과인데 그 바울은 과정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주장은 다른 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디에 강조점을 두느냐의 차이이고 본질상 같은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야고보 장로는 시련을 극복하는 것의 결과물로 인내를 제시하면서 그 인내를 통해 이루어질 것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선적으로 시련 속에서 기뻐함으로 온전한 인내를 이루라고 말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말은 중도에서 포기하지 말라는 말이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참고 견디라는 거예요. 잘 견뎠는데, 어제 오늘 잘 견뎠는데 오늘 포기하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겁니다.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할 때에, 우리의 믿음을 지킬 때에, 그때에 우리는 온전하게 되고 부족함이 전혀 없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완전한 성결로 나아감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계속 닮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최상위까지 예수님을 닮은 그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구비하여의 헬라어는 홀로클레로라는, 클레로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전체와 부분을 모두 의미하는 합성어입니다. 이는 신체의 각 부분이 모두 건전해지는 것으로 온몸 전체가 온전해지는 것을 나타낸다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팔이 온전하고 다리가 온전하고 몸이 온전하고 얼굴이 온전하면 결국은 온몸이 다 온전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련을 이겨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이 곧 그리스도인으로서 완전해지는 것을 말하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으로 온전해질 때, 믿음으로 오직 주님만 의지할 때에 당연히 모든 삶에서 아무런 부족함을 느끼지 않게 될 것입니다. 결국 시련을 극복하고 인내함으로 중도에 포기하지 않는 것이 우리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한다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닥친 믿음의 시련을 기쁘게, 그것도 온전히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련 속에서도 기쁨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 시련으로 말미암아 인내가 결과물로 나올 때에 그 인내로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그리스도인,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련이 기쁜 것이라는 거죠. 내가 연단을, 아자, 인내를 맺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교회 신앙 공동체 여러분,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시험이나 시련, 고통을 겪지 않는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곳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죠. 나 하나만을 위해 이 세상이 돌아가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 더욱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그리스도인만을 위한 세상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이 우리 믿는 자들만을 위해서 돌아가는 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 일부러 맞춰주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없어요. 오히려 이전에는 없었던 믿음의 시련이 지금 다시 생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론 그것은 그동안 믿는 자들의 잘못된 그 처신으로 인해서 자초한 일이 대부분이죠. 아까 영상 보셨잖아요. 십일 년 전에 그랬는데 십일 년 후에 지금도 그렇잖아요. <laughs> 잘못된 처신으로 인한 것, 교회가 불법을 저질러서 비난받는 것이라면 일단 그 잘못된 처신과 불법을 멈추는 게 우선이겠죠. 예, 그것부터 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교회 안에서 먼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예. 어쨌든 그건 그거고, 어쨌든 우리는 어떤 종류이건 간에 시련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이럴 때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시련에 임하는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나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오늘 야고보 장로는 시련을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련 앞에서도 기쁨으로 인내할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시련 속에서도 기뻐할 때 온전히 인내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기뻐함으로 온전히 인내를 이룰 때 우리의 믿음이 완성되고 주님 앞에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온전하게 될 것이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정경으로 인정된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많은 시련을 겪은 책이 바로 이 야고보서입니다. 외부로부터 공격을 가장 많이 받은 서신이 야고보서라는 거죠. 야고보서는 바울이 전한 이신칭의와 상충한다는 문제 등으로 계속해서 정경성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까 본 것처럼 그냥 읽으면 바울의 주장과 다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 내면을 살펴보면 같은 얘기였거든요. 강조점만 다를 뿐. 그런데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종교개혁의 시작을 알렸던 그 마틴 루터도 초기에는 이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까지 폄하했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서는 수많은 공격에도 지금 정경으로 인정되어 지금 우리에게까지 주어졌습니다. 그렇기에 그 말씀이 더욱 빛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참된 믿음은 고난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시련 속에서도 진정으로 기뻐할 때에 기쁨, 기쁨의 이유를 찾을 수 있을 때에 그것이 참된 믿음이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인내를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가 주께서 말씀하신 천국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 천국이 우리에게 기쁘게 하고 그 기쁨이 우리를 다시 시련에서 건져낼 것입니다. 그러기에 시련이 닥치더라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저는 시련을 기쁘게 여기는, 시련 속에서도 기쁨을 찾는 마음이 너무나 부족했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날들을 여러 가지 시련 때문에 여지없이 흔들리고 넘어졌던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그 이 말씀을 나누며 더욱 기도하며 참으며 시련 속에서도 기쁨으로 지금보다 더 깊은 인내를 이루도록 노력할 것을 정말 다짐하고 다짐했습니다. 더불어 모든 사람이교회 신앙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삶 속에서도 시련을 기뻐하는, 모든 삶 속에서의 시련을 기뻐하는 담대한 믿음이 있고 그 믿음으로 온전히 인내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인내로 참된 믿음을 세울 수 있기를, 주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교회 신앙 공동체 여러분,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될 준비가 되셨습니까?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뻐합시다.
믿음의 실현으로 인내를 이루어냅시다. 온전히 이루어진 인내가 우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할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